가능해? 통화 가능해?
아, 가능한데 왜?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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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약간 일단 내가 게, 게임하려고, 게임하는 거 원래 보이스토크로 하는데 내가 왜 전화로 할게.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아, 아무튼, 아무튼 내가 내한테 퀴즈를 낼 거야, 퀴즈.
핸드폰 바꿨어?
아니, 뭔 정신나간 소리야. 아니, 나 퀴즈를 낼 거야, 퀴즈.
그럼?
그걸 퀴즈를 낼 거야. 이탈리아의 날씨는?
어?
이탈리아의 날씨는?
뜨겁다.
스파게티! <laughs> 얼마나 재미없었으면 그걸 끊어?
재미가, 그럼 네가,
어,
음, 재미가 얼마나 없었냐면은,
어.
마치,
마치 말을 해, 임마!
오케이. 마치 한, 아재 개그?
아직 이거 맞는데?
그래서 재미가 없었구나.
<laughs> 근데 난, 근데 난 그거 보고 겁나 웃었는데?
어딜 봐서?
나 재밌었는데? 아무튼, 아무튼, 일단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